자, 166쪽 2번. 두 점 A, A, 1, B, 5, A에 대해서 선분 AB의 길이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AB의 거리가 뭐였던가 그걸 생각하면 되는데 AB의 거리는 당연히 선분 AB의 길이죠. 자, 선분 AB의 길이, 선분 AB의 길이를 구해보면 루트의 X좌표 사이의 거리 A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Y좌표 사이의 거리 1 빼기 A의 제곱, 그죠? X1 빼기 x2, y1 빼기 y2 이렇게 순서를 맞춰준 것 뿐이에요. 자, 요것에 최소가 되는 순간을 물어보는 건데 전개하면, 정리하면 2a 제곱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2a 25 1이니까 플러스 26이 되더라라는 거죠. 자, 이게 이것의 최소가 되는 순간을 물어봤어요. 근데 루트 안이 a에 관한 2차죠. 따라서 루트 안이 최소면 루트도 최소가 되겠죠. 따라서 a에 관한 2차가 최소가 되는 순간은 무조건 완전 제곱. 그죠? 따라서 2로 묶어서 정리하면 a제곱 빼기 6a 더하기 26 이렇게 될 것이고, 무조건 요것의 반의 전체 제곱이니까 얘는 2배 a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26에 3의 제곱을 더했으니까 3의 제곱을 빼면 2 곱하기 3의 제곱 빼주면 되겠죠. 따라서 2배 a 빼기 3의 전체 제곱 26에서 18 빼주면 더하기 8. 자, 따라서 a가 3일 때 최소값 루트 8, 2 루트 2를 갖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3.